반려동물 전용 물티슈, 과연 어떤 제품이 진짜 안심할 수 있을까요? 펫케어 휴대용 물티슈는 7단계 정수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순수 정제수만을 사용해 반려동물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닦아줍니다. 피톤치드 성분이 함유되어 상쾌한 향과 피부 진정 효과까지 더해져 냄새 제거에 탁월하며 동물용 의약외품 허가로 안전성도 확실합니다. 캡형 디자인으로 수분 손실 없이 위생적으로 보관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60매 넉넉한 용량의 고무, 무향, 무알콜 등 제품이라 안심하고 자주 쓸 수 있어 반려인들 사이에서 재구매 확률 100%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반려동물 케어를 원한다면 펫케어 물티슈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